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라북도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주변 풍경 한번 이렇게 보시죠. 이런 식으로 저 앞에는 다 보니까 마을이에요, 마을. 여기는 이제 마을이라기보다도 마을이긴 마을이긴데 집이 몇 채 없어요. 가까이 가서 좀 오래된 시골집이 한 채 있어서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바로 앞에 있는데 이 시골집을 보려고 하는데 평수는 보니까 한 삼십 평 되는 집이에요. 지금 보니까 빈집 같아요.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집이, 시골집도 옛날 집이지만 살면서 저렇게 창문도 수리도 하고, 옛날에 이런 길도 진흙길이었을 텐데 살면서 포장이 된 거죠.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산과 들이 펼쳐지죠. 이런 식으로 집이 되어 있는 거죠. 이런 집도 보면은 한 몇천만 원씩 한다 보시면 돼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